45번째 연립 2차 방정식이에요. 이번에는 연립을 할 건데 1차식과 1차식을 연립하는 게 아니고 지금처럼 1차식과 2차식을 연립하는 경우 또는 2차식과 2차식을 연립하는 경우를 배울 거예요. 자, 뭐 똑같은데 약간 대입법을 좀 많이 써요. 1차식과 2차식이 있을 때는. 그리고 근이 한 쌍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연립 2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근이 두 쌍 나올 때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좀 특이한 형태도 있는데 이 특이한 형태까지 한번 문제를 풀면서 어떻게 풀어나갈지 유형별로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1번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대입법 이용해서 얘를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5라고 바꿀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얘를 여기다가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의 제곱은 25가 되니까 정리해주면 5x의 제곱 마이너스 20x 플러스 25는 25인데 25는 이제 사라지죠. 이렇게. 자, 인수분해주면 5로 약분해주고 인수분해주면 x의 x 빼기 4는 0이니까 x가 0하고 4 이렇게 두 개가 나와요. 그러면은 x가 0일 때 y는 5가 되고요. X가 4일 때 y는 마이너스 3이 되죠. 그래서 0,5와 4, 마이너스 3 이렇게 두 개의 쌍으로 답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 이번에 2차식과 2차식으로 된 연립방정식이에요. 근데 얘 위에를 보면 인수분해가 되죠. 얘가 인수분해 돼. 3y, y 얘가 x 마이너스, 그럼 x 빼기 3y와 x 플러스 y는 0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고요. 자, 여기서 x 빼기 3y가 0이니까 x는 3y라고 하는 식이 한 개 나오고 여기서 x는 마이너스 y라고 하는 식이 나오죠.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대입하는 거예요. 대입. 1번부터 넣어보면은 9y제곱 더하기 y제곱 10y제곱이 10이라서 y제곱이 1 되죠. 그러면은 이제 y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1 두 개가 나와요. 맞죠? 그러니까 y가 1이면 x가 3이고요. Y가 마이너스 1이면 x가 마이너스 3. 이렇게 두 쌍이 나왔고 또 2번에서 또 나올 수 있겠죠. 이제 x가 마이너스 y니까 대입해주면은 2y제곱이 10이 되죠. Y제곱이 5니까 y가 루트 5랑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두 개가 나올 수 있죠. 그럼 y가 루트 5일 때 X는 마이너스 루트 5, y가 마이너스 루트 5일 때 x는 루트 5 이렇게 해서 총 4쌍의 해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알겠죠? 이거 좀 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9번 형태, 9번. 자, 이번에는 봐보세요. X 플러스 y가 8이고 x 곱하기 y가 15예요. X하고 y를 근이라고 생각하면 두 근의 합이 8이고 두 근의 곱이 15다라고 하는 것과 좀 뭔가 좀 비슷하죠. 그럼 이 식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t제곱 마이너스 8t 더하기 15는 0 이라고 하는 방정식의 두 근이 x하고 y다라고도 볼 수 있죠. 두 근의 합 8이니까 마이너스 8t, 두 근의 곱이 15니까 여기 상수항이 15. 그럼 얘가 이제 인수분해 되죠? 3, 5 빼기 빼기 t의 값이 3하고 5가 나오는데, 그래서 x가 3일 때 y는 5가 되고요. X가 5일 때 y는 3이 돼요. 이렇게 두 쌍의 해가 나올 수 있죠. 얘는 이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만들어 가지고 찾았다는 거. 어때요? 어렵지 않죠?